이거 설명을. 지, 지웅이. 아니야, 삼십사 번 해본 사람. 자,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라는 뜻이고, ability, 능력을 refer to는 지칭하다. 지칭하다라는 말을 쉽게 말하면 가리킨다. 가리킨다 이거죠. 다른 말로 하면 예, represent라고 하기도 하고 refer to라 아, stand for라고 합니다. stand for. 그러니까 나타내다는 뜻입니다. 이게 시험 문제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즉 어, 능력은 뭐를 의미한다 이러면 됩니다. Intellectual competence 뭐죠? 지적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competence는 우리가 언어 능력도 linguistic competence, 예, 능력 compete 아니고요. competent 하면 능력이 있는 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이 자체가 능력이 있는 뜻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they want everything they do to reflect how smart they are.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원한다. 모든 것. 여기 목관대 which입니까? that입니까? 생략이 됐을 경우 누가 얘기해 볼래요? 선행사가 thing으로 끝나면 관계대명사 뭐가 생략된다고 그랬죠? 네, that입니다. 이거는 목관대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들 사람들이 하는 모든 것이 뭐 되기 원해? 원한다. 뭐 하기를? To reflect, 반영하기를 원한다. 뭘 반영해요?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반영하기 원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서 어떤 능력, 아, 내가 능력 있다. 능력이라는 것은 지적 능력을 말한단 말이에요. 지적 능력을 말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원해. 그들이 매일매일 하는 모든 일들이 반영해 주기를 바래. 뭐를? 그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반영해 주기를 바래. 여기 있는 숨어 있는 그 영어 문장의 구조가 뭐예요, 여러분? 이거 오형식 구조죠. 주어 다음에 want란 동사 나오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to 부정사가 나오는 겁니다. 특히 want가 그렇다는 겁니다. want가 지금 오형식 동사로 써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매일 하는 행동들이 하는 일들이 반영해 주길 바라요. 얼마나 그들이 똑똑한지. 그렇죠? 여기서 how smart they are는 뭐죠? 간접 의문문이지 않습니까? 의주동이죠. 의주동. 한마디로 사람들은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자기가 지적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intellectually competent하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행동들을, 행위들을 알아줬으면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저 사람 참 똑똑하네. 그래서 writing a brilliant legal brief 하면 쓰는 거, 예를 들어서 아주 뛰어난 법적 그 brief 하면 우리 뭡니까? 간단하게 설명할 때 brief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법적으로 나 이 지금 뭐 이런 법적 문제에 대한 설명을 하는 간략한 보고서를 우리가 legal brief라 합니다. 그러니까 legal이 법적인이라는 뜻이고요. 아니면 getting the highest grade on test. Stop cracking knuckles. 그래서 테스트에서 높은 성적 받는 거. 그 다음에 writing elegant computer code. 아주 멋진 우아한 컴퓨터 코딩하는 거. 그 다음에 saying something exceptionally wise and witty in a conversation. 대화 속에서 정말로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하면 아주 멋지 훌륭하게 아주 똑똑하거나 witty, 재치 있다는 말이겠죠. 여러분, 여기 something으로 끝나기 때문에 여기 있는 wise나 witty 같은 형용사 뒤에서 수식하는 겁니다. 알고 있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Writing and getting, writing, saying 다 뭐예요? 동명사죠. 동명사 병렬 구조 있습니다. 열거를 하는데 동명사로 더 예, 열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뭐 정말 똑똑한 것을 나타내고 싶어서 예, 안달이기도 하죠. You could also define, define은 뭡니까? 정의하다. 사람들은 능력을 정의한다. 이거 in terms of 뜻이 뭐죠? 뭐뭐의 측면에서, 뭐뭐의 관점에서. 사람들은 또한 그들을, 아까는 능력을 무슨 측면에 했어요? 따라봐. 사람들은 능력을 능력을 지적 측면에서 정의한다. 지금은 뭐의 어떤 측면에서? A particular skill, 매우 특정 기술이나 재능을 가지고 재능적 측면에서 능력을 얘기하는 거야. Such as how well 의문사, one 주어, plays 동사죠. 의주동 역시 예, 간접의문입니다. 한 사람, 이 one이 뭡니까? 부정대명사입니다. 부정대명사. 즉 어떤 사람을 특별히 꼭 집어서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a person이죠. 한 사람을 뜻합니다. 근데 어떤 한 사람은 피아노를 정말 잘 치는 거예요. 얼마나 한 사람이 피아노를 잘 치는지, 또 언어를 배우고 테니스 볼을 서브하는지. 이게 뭐야? 주어가 한 번 쓰이고 동사 두 번, 동사 세 번이죠. 뭡니까? 병렬 구조죠. 그래서 uh, one plays the piano, one learns a language, one serves the tennis ball. 그래서 병렬 구조입니다. 여기서 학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이거마저 틀리면 점수가 오십 점 안 나오고 육십 점 안 나와. 왜 육십 점 안 나오고 칠십 점도 안 나오면 의, 주, 동의 구조를 할 때 여기다가 learn을 놔두고 여기다가 serve를 해서 똑같이 나왔더니 얘와 얘는 병렬 구조인데 얘만 병렬이 아니죠. 그래서 밑줄치 이런 거 정말로 본문을 암기하라고 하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쉬운 데다가 이렇게 문법, 어법상 틀린 문제를 고르셔 나오거든요. 그럼 이거는 plays, learns, serves 습관적으로 병렬 구조가 온다는 것을 노이로제처럼 머릿속에 놔야 돼. 근데 그 머릿속에 동사가 병렬 구조가 요즘에 영어 문장 문제, 문법 문제의 추세고 그거를 모르는 친구들은 암기도 안 돼요. 본 영어 실력도 없어요. 그 부분도 모르니까 이런 거를 틀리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칠 점 해버리는 거야. 답이 없죠. 구십 점은 둘째 치고 육십 점도 안 나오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병렬 구조가 요즘에 트렌드다. 아시겠어요? 저런 것도 의주동 순서를 바꿨다든지 이런 건 틀리면 안 됩니다. 내용은 뭡니까? 위에서는 능력이라는 것을 뭘로 정했어요? 지적 능력. 이거는 뭡니까? 기술적 측면. 음악, 악기, 스포츠 능력, 수행 능력, 그 다음에 언어 능력 이런 걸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focus on, focus는 뭡니까? 뭐뭐에 집중하다는 표현이죠. 이거 어떤 단어로 고칠 수 있어요? 지난 시간에 어떤 중학생이 질문하던데 concentrate on이죠. 뭐뭐에 집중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집중합니다. 그들 능력 어디? 매력적인 거. entertaining 뭡니까? 즐겁게 하거나. 그렇죠? Up on the latest trends 하면 최신 유행을 따라간다든지. 또는 to have the newest gadget. gadget 하면 기구나 도구요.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 Early adopter라고 그러죠. 그렇죠? Early adopters. 항상 새로운 기술과 도구가 나오면 먼저 구입해서 써보는 사람들을 그럽니다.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their ability to be인데 to be인데 보세요. 여기 지금 이렇게 수식해 주기 때문에 무슨 용법이에요? 형용사 용법이죠. 어떤 능력? 매력적인 능력. 그렇죠? 그럼 어떻게? 또 어떤 거? To be entertaining. 또 뭐야? To be up on the latest 근데 그러면 이게 병렬이 to be를 몇 번 써요? To be, to be, to be 이러는 거야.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앞에 나왔던 병렬과 달라요. 수준이 좀 높죠. 따라볼까요? To be attractive, to be entertaining, to be up on the latest trend.
To be to be
여기서 끝나고 또 왜? 여기 콤마가 뭡니까? 앞에 끝났어 라는 걸 의미합니다. 새로 시작할게. 그래서 or 다음에 병렬 구조를 to 부동사 또 다시 시작합니다. 여기서 to be를 몇 번 적용했어? 한 번, 두 번, 세 번을 적용했죠. 여기는 to have하고 일반 동사 다시 나온 거야. To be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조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이렇게 물어봐. 선생님, 저런 것까지 세세하게 다 해야 돼요? 그쵸? 뭐 일 등급 받으려면 설명을 듣고 아, 저렇게 다르구나. 내가 그냥 본문만 암기하면 참 좋겠지만 설명을 듣고 암기를 하는 기만 하면 더 도움이 되는. 그래서 to be attractive, to be entertaining, to be up on. 그래서 우리가 be up on the 이렇게 하면 뭐뭐에 있다. 즉 어디 있다? 최신 유행에 있다. 즉 최신 유행을 따라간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시험 문제 낼 때는 뭐가 중요하냐. 여기서 밑줄 큰 다음에 틀린 걸 고르셔야 할 때 이게 틀리다 생각하면 안 돼. 학교 선생님은 어떻게 내냐면 내가 분석해 본 걸 결과 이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 놔둬가지고 이걸 learn을 바꿔놓고 이게 삼 번, 여기 사 번 해놓고 어법상 틀린 거. 실력이 없는 친구들은 여기서부터 틀리죠. 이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야. 눈치가 있어야 돼. 뭐가 문제 있어? 병렬 이런 거 갖고 시험 문제 내. 확실히 모의고사에 많이 나온 듯한 시험 유행을 여기다 적용시키는 게 선생님들의 특징이잖아. 그럼 요즘 모의고사는 뭐가 나와? 병렬 구조가 많이 나오지. 이런 거 현재 분사 줄 가지고 맞으냐 틀리냐 고르는 것은 그냥 쓸데없는 거야. 이거는 그냥 낚이라고 넣는 거야. 그리고 우리 낚시답이라고 합니다. 실제 답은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영어 문법을 묻는 이게 동사가 필요하나 문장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없다. 이런 거 냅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양심적으로 내시는 거죠. 그래서 저런 것들은 시험 문제에 저런 유형이다. 그러나입니까? 아닙니다. 이거 적어서 이거는 흔히 말하는 이제 양보입니다. 아무리 뭐뭐 한다 해도. 왜 그래요? 만일에 however가 그러나였다면 여기 콤마를 여기 때려요. 왜? 이건 연결 부사이기 때문에. 연결 부사로서 however는 반드시 콤마가 앞, 뒤 또는 뒤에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거 붙어 있죠. 그렇죠? However, ability uh, may be defined. 그러니까 어, 능력이 어떻게 정의된다 하더라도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능력이 정의되는 방식이 무엇이라 할지라도 이게 양보죠. 그러니까 왜 능력을 뭐라고 해서 몇 가지를 정리했어요. 지금 독해가 안 되고 공부 안 되는 친구 특징이 있어요. 벌써 정리를 몇 번 해주는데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하면 안 돼. 첫 번째 뭐야? 그래서 필기를 하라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지적. 두 번째 뭐야?
능력.
능력치. 기술, 능력. 세 번째 뭡니까?
아까 위에 뭐라고 이거는? 매력이 있다 이런 건 다 뭐야? 그 사람의 성격적 자질이겠어. 성격적 자질로 나누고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다 할지라도 문제가 발생한다. 뭐 할 때? When it is the sole, sole이 뭡니까? only의 유의어입니다. 유일하는 거죠. 오직 determinant 뭡니까? 결정 요소입니다. 여러분, 동사 determine 뜻이 뭐야? 결심하다, 결정하다죠. 그래서 항상 여기 ant가 들어가면 그, A, 그 뭐뭐하는 것, 뭐뭐하는 자. 그래서 pollute가 오염시키다, pollutant 오염 물질. 알겠죠? 그래서 ant가 들어가면 뭐뭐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 요소가 되는 거죠. 한 사람의 self-worth 뭐죠? 자기 가치. 자기 이게 이게 역시 이것도 예, 부정대명사입니다. 한 사람의 자기 가치를 결정하는 유일한 요소가 될 때 뭐가 이 능력이란 것이. 그러니까 이 사람을 정의함에 있어서 이 사람의 가치를 우리가 가치를 따져보면 있어서 이 사람은 언어만 잘해, 영어만 잘해, 아니면 이 사람은 축구만 잘해. 그럼 다른 건 다 쓰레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문제가 생기죠. The performance, 수행 능력이죠. 수행 능력. 어떤 한 사람의 수행 능력은 뭐가 돼? Only 아까 말했잖아요. 이렇게 모의고사는 이렇게 심어줘 놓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paraphrase라는 게 뭐냐면 분명히 내가 모르는 생소한 단어가 있다. 웬만해서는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중간에 그 뒤에 유사어를 넣는데 내가 알만한 단어로 대체해놔요. 그것이 paraphrase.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등급이 높은 친구들 모의고사가 어떤 거냐면 내가 좀 모르는 단어가 있어. 근데 밑에 보니까 비슷한 단어가 있는 거야. 아, 이건 알아. 근데 그거를 몰라도 밑에 것만 알아도 문제가 풀려요. 그러니까 단어 몇 개 모른다고 문제 틀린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알 수 있어. 그래서 유일한 measure 먼저 measure? 측정이죠. 측정치. 또는 이게 척도겠죠. 척도를 다른 말로 스케일인데요. 스케일이 뭐예요, 여러분? 규모도 되지만 저울도 되죠. 재는 걸 척도랍니다. 그럼 무슨 말이야? 그 사람의 가치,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측정하는 척도가 된다. 근데 nothing else. 그 이게 nothing이 else라는 형용사를 수식 받는데 이 다른이야. 다른 그 어떤 것도 take into account. 이거 수동태 별표하세요. 고려되어지다. 원래 능동어는 take something into account가 돼야 돼요.
그래서 물결표를 고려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수동이 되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고려되지 않는다. 오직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업무 능력 내지는 운동 능력 내지는 악기를 연주하는 능력, 그것만 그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척도가 된다? 그럼 다른 것은 무시된다. 그럼 어때요? 그건 안 되죠. An outstanding performance. 매우 뛰어난 수행 능력은 뭘 의미해? Outstanding person. 아주 훌륭한 사람이다? 그러면 평균적인 평, 평균적인 그 수행은 뭐가 평균적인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끝. 그래서 지금 이 주제가 굉장히 애매하게 끝난 것 같지만 아니에요. 요즘 세상은 능력이 그 사람의 가치 평가의 척도가 되기 때문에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선생님이 개인적으로는 그건 아닌 것 생각하지만 이 글 저자는 어떻게 해? 지금은 그런 세상이다. 어떤 세상이다? 그 사람이 얼마나 특정 분야를 잘하는지가 그 사람의 가치가 돼버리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던 거죠. 자, 이거를 요약해 봅시다. 적으면 how well someone is someone does or perform may define the person's self-value or identity. 이렇게 지금 이게 시험 문제 나온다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선생님이 오늘도 선생님도 시험을 쳤어요. 교회에서 시험을 쳤는데 아까 저번에 했는데 여섯 일곱 페이지를 줄이고 줄이고 줄여가지고 시험을 쳐가 세 시간 만에 시험 쳤는데 그래서 그 공부 방식을 선생님이 공유를 했는데요. 뭐냐면 어, 시험은 예를 들어서 여섯 장에서 나오, 여섯 장짜리 시험이 나오잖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그 시험 범위라고 자료를 여섯 장을 받았거든, 선생님이. 그런데 선생님 이거를 내가 공부하고 해석한 건 나만의 언어로 한 거야. 그래서 시험은 어떻게 출제되냐면 이 여섯 개 있는 문제 그대로 출제돼. 근데 잘만 암기하면서 쓰면 되거든. 그럼 그렇게 암기하는 게 학생들 뭐냐면 이 내용 그대로를 기억하는 게 학생들이 시험을 못 치는 이유야. 언어도 영어도 마찬가지. 만일에 이게 본문이 있다 하면 그 본문을 그대로 암기하는 게 아니라 본문이 그대로 암기하는 일단 하되 그거를 자기 언어로 바꾼 다음에 시험 칠 때는 그게 그대로 나오거든. 그때 진짜 잘해요. 그러니까 자기 언어로 바꾸는 것이 최고로 좋은 효과적인 공부 방식이다. 그래서 해놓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요약하는 건 뭐야? 누군가가 어떤 일을 행하거나 행하거나 하는 것을 잘하는 그 그것이 이게 주어입니다. 아마도 정의한다. 그 사람의 자기 가치나 정체성을 정의하는 예, 그렇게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다.